제10회 전남 독서문화 한마당. 9월 도서관이 마당으로 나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 소속 22개 도서관이 함께하는 3주간의 독서문화 릴레이. 가까운 도서관에서 이 특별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제10회 전남 독서문화 한마당. 책을 주제로 도서관 안팎을 채우는 다채로운 프로그램. 강연, 공연, 체험, 전시까지 머무는 곳마다 책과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올해로 10회를 맞이한 전남 독서문화 한마당은 가을이면 늘 책과 함께하는 시간을 준비해왔습니다. 강연과 공연, 전시와 체험까지 모두가 함께 즐기는 열린 책 축제입니다. 마당처럼 열린 도서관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책을 만나는 시간. 도서관 곳곳에서 펼쳐지는 특별한 순간들이 이번 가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책과 사람, 도서관과 마을이 함께 만드는 전남만의 독서문화 축제, 제10회 전남 독서문화 한마당. 이제 그 현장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책을 주제로 한 다양한 체험 활동이 도서관 곳곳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이도 어른도 함께 웃고 만들고 배우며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동화 공연으로 만나는 또 하나의 책. 몸으로 느끼고 마음으로 듣는 시간입니다. 새로운 시선을 발견하는 기쁨. 눈과 마음을 사로잡는 전시도 꼭 만나보세요. 자유롭게 책 속을 유영하는 시간. 누구에게나 열린 책이 있는 나들이. 제10회 전남 독서문화 한마당.